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최근 한국에 정식 출시된 샤오미 Mi A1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오미 Mi A1은 기존에 이제 그 직구를 통해서 많이 사용이 되었던 스마트폰인데요. 이제 국내에 정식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가성비 스마트폰에서는 거의 끝판왕의 평가를 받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디자인이 예쁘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5.5인치 IPS 디스플레이 가지고 있고요. 화면 사이즈도 적당히 크고 그리고 슬림하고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국내 출시된 가격이 29만 9천원이거든요. 그런데 이 후면 재질이 메탈 재질로 되어 있어요. 보급형 스마트폰 이 정도 가격에 이렇게 메탈 소재 채택하는 게 국내 스마트폰에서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이런 제품들이 이제 국내 정식 출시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경쟁력 있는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듀얼 카메라도 가지고 있고요. 지문인식 센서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볼륨 버튼, 그리고 전원 홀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그 왼쪽에 보면은 유심 트레이가 있고 이 안에는 이제 마이크로 SD를 넣을 수 있는데 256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용량에 대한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기본 저장 공간도 64기가로 넉넉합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또 매력적인 포인트가 USB-C 포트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네. 기존, 그러니까 국내에 아무래도 보급형 스마트폰들은 아직도 마이크로 5핀 단자를 지원하는데 이 제품은 USB-C 최신의 단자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호환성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어폰 단자 있고요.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는 만족도가 높은 그런 스마트폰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블랙인데 아주 깔끔하고 매력적입니다. 솔직히 아이폰하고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네. 샤오미가 원래 그런 디자인 저작권을 많이 무시하고 카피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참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한데 그냥 저렴하게 사용하실 분들이 또 디자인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괜찮은 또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샤오미 Mi A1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안드로이드 1을 탑재했다는 겁니다. 샤오미 스마트폰의 가장 큰 문제점은 국내에서 사용하려면은 아무래도 이런 변환 과정이 필요했거든요. 이 제품은 샤오미의 그런 커스터마이징한 그런 OS를 싹 걷어내고 오로지 구글의 안드로이드 1만 들어간 스마트폰입니다. 그러니까 제조사는 샤오미지만 안에 있는 OS는 완전히 구글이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은 이 OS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샤오미의 색깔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구글 안드로이드 1이라는 거죠. 네. 자, 안드로이드 1이 뭐냐? 예, 이거는 구글이 만든 보급형 스마트폰 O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기존의 OS들은 따로 가는 거고요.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라든지 여러 스마트폰에 가는 거고, 이 제품은 구글의 레퍼런스 폰이고 그 안에 보급형 스마트폰, 스펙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스마트폰의 최적의 환경을 보여주는 그런 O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글에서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는 스마트폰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구글폰이에요. 예, 구글의 레퍼런스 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샤오미에 관련된 서비스가 하나도 없어요. 예, 오로지 다 구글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메일이라는 것도 다 구글 메일이고, 보면은 뭐 유튜브, 지도, 캘린더, 드라이브, 뭐 듀오, 그리고 뭐 구글 포토 같은 것도 무제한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놀라운 점, 구글 레퍼런스 폰답게 구글 어시스턴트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예, 구글의 인공지능 서비스인데요. 예, 뭐 프리미엄 폰만 인공지능 서비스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인공지능 서비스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오케이 구글, 배고파.
어시스턴트가 취사를 시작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랑 대화를 하게 되는 거죠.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어때? 이런 식으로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활용도가 되게 좋습니다. 오케이 구글, 카메라 실행. 네, 이렇게 카메라도 음성으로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구글의 모든 서비스를 최적화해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스마트폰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펙적으로도 꽤 준수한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화면도 5.5인치고 full HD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뭐 영상을 보더라도 그리고 뭐 게임을 할 때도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게임 한번 돌려볼까요? 아무래도 이제 게임은 화려한 게임들이 스펙을 많이 타는데요. 제가 보니까 아주 뭐 그 고사양 게임들은 이제 스펙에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이 정도 게임에서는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 게임도 비교적 화려한 게임이거든요. 크게 뭐 느리게 보인다거나 뭐 화면이 끊어진다는 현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고사양 게임이 아니고서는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사실. 뭐 리니지 M 같은 경우는 전혀 무리 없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영상도 감상해 볼까요? 자, 영상은 제가 유튜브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면은 IPS 디스플레이고 full HD 해상도라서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래서 영상 볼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악 감상도 최근에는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잖아요. 저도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로 이용을 하는데 한번 음악도 한번 재생해 볼게요. 어떤가요? 사운드 괜찮지 않나요? 네. 기본적인 멀티미디어 기능도 완벽하게 수행을 하고요. 뭐 디자인 그리고 뭐 스펙적인 부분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램도 4기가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고, 제가 그래서 안투투 벤치마크를 한번 돌려봤어요. 그랬더니 점수가 59,238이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보면은 감흥이 안 가실 텐데 G패드 4 8.0 있잖아요. 최근에 LG에서 선보인 그 제품이 한 4만 점대가 나왔으니까 그거보다 더 스펙이 좋습니다. 네. 뭐 3라든지 뭐 CPU 점수, 램 점수 꽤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경쟁력이 카메라 한번 기능 볼게요. 자, 그 샤오미가 아무래도 애플 바라기잖아요. 그래서 애플의 그런 카메라 기능들을 그대로 적용했어요. 뒤에 보시면 듀얼 카메라고요. 똑같이 애플의 그런 아이폰 7 플러스부터 보인 듀얼 카메라 기능을 그대로 넣었습니다. 인물 사진도 넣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1배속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한번 누르면은 자, 광각 2배 줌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1배, 이렇게 광각 2배 줌이 되고요. 이걸 꾹 누르면은 디지털 10배 줌까지 지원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카메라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듀얼 카메라를 지원하기 때문에 저런 그 장점이 인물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웃 포커싱 효과를 활용해서 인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자, 카메라 모드를 보면요. 파노라마, 타이머, 오디오, 수동, 수평계, 미아기능, 그리고 그룹 selfie, tilt shift, 사각형 모드, 그리고 HHT 모드가 있어요. 아쉬운 점은 타임랩스라든지 슬로우 모션 이런 것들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인물 사진 찍기에는 아주 최적화된 그런 사양을 지원하기 때문에 저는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디자인이라든지 특별히 새로울 건 없지만 어느 하나 부족한 것도 없는 그런 스마트폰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자급제 폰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무약정 그리고 통신사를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자유롭게 쓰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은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한번 구성품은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패키지도 이렇게 이중 패키지로, 이런 센스 있는 패키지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안쪽에 보면은 구성품 패키지가 이렇게 박스 형태로 들어있고요. 안쪽을 열면은 구성품으로 보호필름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보호필름은 꼭 붙이면 좋겠죠. 그리고 반대쪽을 보면은 USB-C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전원 어댑터가 있습니다. 특별히 새로운 건 없어요. 이어폰 단자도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어폰 단자 없는 거는 크게 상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저는 번들로 제공하는 거는 사용하지 않거든요. 어차피 번들로 사용하는 거 성능 안 좋은 거 넣을 바에는 차라리 안 넣고 이렇게 보호필름 넣어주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구성품도 깔끔하게 제공된다는 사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샤오미 Mi A1에 저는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이 지문인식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지문인식을 되면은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누릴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이런 보급형 폰에서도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뒤에 지문인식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정말 빠르죠? 지문인식을 지원하면은 금융 서비스도 빠르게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홀드 해제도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지문인식 기능은 다 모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샤오미 Mi A1에 대해서 확인해 봤고요. 네, 아무래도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비해서는 스펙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족도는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가성비, 가격 하나 보고 그리고 디자인과 여러 가지 만족도를 봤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인 스마트폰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